안녕하세요, 주식꾼입니다. 자, 오늘 HLB를 좀 보고 있고요. 자, 오늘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물론 윗꼬리가 좀 달긴 했어요. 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기대감이 들어왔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지난 이제 10월 21일 날, 이날이었죠. 거래대금 터지면서 바닥의 박스권을 돌파하는 추세적인 전환을 알리는 이런 장대 양봉이 한번 좀 떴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제대로 조정 없이 연속적인 우상향 추세가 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저는 HLB가 이제 재신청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자, 올해 연내라고 했습니다. 연내. 그러면 11월, 12월 두 달 안에 FDA에 다시 재신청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기대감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선 반영이 된 거는 맞습니다만, 자, 여기서 우리가 끝나지는 않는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주가는 미래의 가치를 선반영을 해요, 항상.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작년에 마치 허가를 받은 것처럼 급등했던 구간이 좀 있었습니다. 저는 이 구간이 다시 한번 재현이 될 수 있을 거로 좀 보고 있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라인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오늘 고점이 얼마죠? 58,700원이죠. 자, 해당 구간을 이렇게 선을 좀 이어보면, 자, 우리가 마음고생을 상당히 오랫동안 좀 했었었는데, 올해 이제 3월부터 시작을 해서 10월까지 거의 뭐 7개월 정도 하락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근데 이 하락 조정을 뚫어내는, 박스권을 돌파해내는 강한 거래 대금과 이 상승의 신호탄이 터졌어요. 자, 물론 앞에 물려있는 물량들이 제법 많기 때문에 고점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 물타고 물타고 하다가 본절에서 빠져나가는 이런 이제 물량들이 충분히 좀 있을 거로 보고 있고요. 현재는 그 해당 물량, 여기 앞에 물려있는 물량들을 소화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바이오의 시간이 왔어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몇 가지 이유들이 좀 있는데, 원래 대장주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죠. 자, 얼마 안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자, 주봉을 보시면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가 바이오의 대장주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 몇 개 좀 보여드리면, 한미약품이 박스권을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추세를 완전히 바꾸는 이런 강한 흐름이 좀 나타났고요. 특히 이제 코스닥의 대장주는 알테오젠인데, 알테오젠이 다시 신고가를 뚫었거든요. 자, 보시면 50만원 찍고 나서 꽤나 많은 조정이 나왔지만, 이게 주봉이에요, 주봉. 조정이 좀 나왔지만 다시 50만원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났고요. 무엇보다 지금 지수를 좀 보시면 그동안은 이제 코스피의 대형주 위주로 급등이 나왔거든요.
저기 올라갈 때 소외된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무려 3400부터 4200까지 올라갈 때 삼성 하이닉스, 뭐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좀 약했거든요. 자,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으니까 강한 슈팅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됐죠? 오늘은 코스피가 2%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평소대로라면 코스닥도 같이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코스닥은 오히려 신고가를 뚫었네요. 그쵸? 1.75% 상승을 했죠. 이게 무슨 얘기죠? 자, 이제부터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수급이 이동되고 있고, 특히 코스닥은 1060포인트가 역사적인 신고지수인데 아직 뚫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코스피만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면 조만간 머지않아서 코스닥의 시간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비슷한 정도의 상승률이라면 이 코스닥도 1100에서 1200 정도는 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했죠. 자, 지금부터 상승이 나올 텐데 코스닥이 이렇게 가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세 가지. 로봇, 2차전지, 바이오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로봇주는 최근에 많이 급등을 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2차전지도 단기 급등을 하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죠. 자, 바이오의 시장이 이제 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스닥의 역사적인 신고지수를 뚫으려면 바이오가 가야 되는데 그런 시그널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미약품 기준이 될 수가 있을 거로 보고 있고요. 오늘 HLB 그룹주가 급등을 했는데, 자, HLB 바이오 스텝입니다. 상한가 같죠? 근데 거래대금은 작아요. 자, HLB 글로벌도 상한가를 갖고 HLB 생명과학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추세를 완전히 바꿨어요. 자, 그러면 대장주는 결국 HLB 이제 본주가 될 텐데, 자, 우리가 지금부터 호재들도 좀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추세를 바꾸기 시작을 했으니 물려 있었던 분들은 기술적인 반등이라면 매도를 해야겠지만 지금은 기술적인 반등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가 아니라 홀딩이 맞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오늘 호재가 좀 나왔었죠. 영국에 있는 운용사, 자산 운용사가 이제 MRL 파트너스죠. 여기서부터 2천억 정도 되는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를 받았습니다. 자, 그 받은 이유가 중요한데 지금 HLB가 가장 확률이 높은 게 이제 리보세라닙이죠. 리보세라닙과 담관암에 대한 허가 기대감이 시장에 불러오르는 그런 이제 이벤트가 좀 발생을 했는데요. 자, 이 2천억을 이제 사용을 해서 안 그래도 지금 HLB는 그 자금 조달 이슈가 좀 있었었죠. 자, 해결이 어느 정도 좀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EB라던가 BW 발행이 돼서 자금을 조달했을 때 이 투자자 입장에서 이 LMR 파트너스의 입장에서는 주가가 이제 오를 거라고 판단을 하니까 2천억을 넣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면 지난 9월이었죠. 9월에 CRL을 공개를 했었었는데 당시에 연내 FDA에 재신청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BW 발행가가 48,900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대략 49,000원이라고 할게요. 49,000원을 하면 49,000원인데 1년 뒤에 주가가 54,000원이 되면은 이 신주인수 BW를 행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이 영국의 MRR 파트너스가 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좀 나올 거라 좀 보고 있고요. 실제로 FDA 허가를 받고 안 받고 보다는 주가가 먼저 움직여요. 선반영을 하죠. 자, 바이오 종목이 지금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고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 여기서 정말 큰 재료를 갖고 있는 FDA 재료 갖고 있는 종목이 우리나라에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HLB니까요. 여기 돌파했으니까 오늘 윗꼬리 달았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저는 비중을 더 넣어야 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게 중요해요. 자, 반도체 조정받고 있죠. 로봇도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러면 뭔가는 올라가야 가야 될 텐데 이제 바이오가 주목을 받고 있다. 이거는 이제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지금 같은 구간이 대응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누군가는 물려 있다가 나왔을 때 본전 탈출을 하고, 누군가는 여기서 기회를 잡아서 더 큰 랠리, 마치 여기 이제 작년에 보시면 1월부터 12월, 정확하게 12월부터 급등이 나왔던 이런 구간을 재현을 할 수가 있을 거로 좀 보고 있고요. 중간에 조정 구간이 항상 나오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잖아요. 이런 구간이 나타날 수가 있지만 해당 구간이 나타난다고 해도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홀딩을 하셔서 다시 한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날짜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여기서 우리가 기회를 잡은다면 크게 수익을 좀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자, 앞으로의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대응 방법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모두 무료로 안내를 좀 드리고 있고요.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수는 어떤 상황이고 업종은 어떻고 이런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같이 한번 높은 곳에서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지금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죠? 자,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파란 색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클릭을 하시면 되고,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동일한데요. 제목만 한번 눌러주세요. 제목을 한번 눌러주시면 똑같이 무료 신청 링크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여기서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소통방 입장 대응 전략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입니다. 연락처가 있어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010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여기는 HLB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까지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소통방 입장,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함께 이번 이제 상승을 충분히 즐기셔서 높은 곳까지 가져가시기 바라고, 자, 결국에는 이 연내 재신청 목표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 지금 사실 시장은요 허가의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지만 허가가 받을 때까지 뚜껑을 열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연내 재신청을 해서 기타 뭐 많은 절차를 좀 거치고 나면 내년 특정 구간에 아마도 이제 상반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고, 내년 한 여름께나 이제 어느 정도 구간에 왔을 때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근데 결과가 나오기 전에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차트를 좀 당겨보면요, 제가 작년에도 여기 고점 찍고 나서 오른쪽 어깨 있죠. 여기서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당시가 이제 11만 원 정도의 구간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3만 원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같아요. 어차피 역사는 반복이 되기 마련이고 주가의 움직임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물량 소화 끝나고 나면 이렇게 추세가 바뀌어서 올라가겠지만 가장 큰 시세가 나올 때가 FDA 재신청을 하고 난 후입니다. 하고 나면 그때부터 기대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물량을 던질 이유가 없고 오히려 비중을 늘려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저것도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을 하신다면 결국에는 우리가 고생 끝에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함께 대응을 좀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주도주 매집주가 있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둘 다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필요하신 스타일대로 첫 번째 거는 이제 스윙이고요. 두 번째 거는 당일 주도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매매일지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오늘은 이제 뉴로핏 그리고 대원전선 이렇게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뉴로핏 매매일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장 초반부터 거래대금이 한번 터졌고요. 항상 눌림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눌림에서 들어가서 올라올 때 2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자, 물론 여기도 이제 눌림이 발생을 했으니까 공략할 수가 있었겠죠. 자, 여기 B가 이제 매수고요. S가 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올라올 때 두 번 이렇게 해서 3% 정도 이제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또 하나는 이제 대원 전선입니다.
요즘 전력기기 강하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리고 눌림이 발생을 했다. 여기서 B 매수에 들어갔죠? 올라올 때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자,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한 3.4% 정도 수익을 냈고요. 그러면 오늘 뉴로핏, 대원전선 합쳐서 6% 넘게 수익을 냈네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아무 종목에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강한 테마 안에서 대장주를 찾는 걸 하는 거예요. 자, 바이오가 오늘 좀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전력기기도 최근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이렇게 이제 공략을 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당일 주도주 매매 공략을 하실 분들은 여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체크를 해서 맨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왜 이름이 1억 만들기냐? 자, 하루에 5%면 한 달이면은 20거래일이잖아요. 그쵸? 하루에 5% 20거래일 하면은 100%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그런 이제 매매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쌓아가는 거예요. 더 매도하고 나서 더 올라가는 거 많아요. 근데 우리는 항상 3% 전후로 하루에 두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종목 선정이에요. 아무 종목이나 눌림이라고 공략해서는 안 되고요. 가장 강한 종목을 확인을 해서 종목 선정부터 매수 매도 타점까지 꾸준하게 쌓아가는 경험하실 분들은 여기 1억 만들기 체크를 해서 소액으로 하는 겁니다. 처음엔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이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꾸준하게 쌓아가는 경험을 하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이제 주도주 매집주인데요. 시장에서 항상 대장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자, 로보티즈가 10배가 넘게 올랐어요. 그 다음에 움직인 게 뭐라고 그랬죠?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도 3,000원부터 30,000원까지 10배 넘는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났더니 순차적인 순환매가 나온다. 자, 로보스타가 그 다음에 움직였습니다. 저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고점에서 잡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 분명히 있거든요. 시그널을 줬어요. 이 구간에서 공략을 해서 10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가 35,000원 정도 되니까요. 거의 2배, 3배 정도 이제 급등이 나왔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언급드렸던 게 한국 PIM, 얘도 상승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이날이었어요. 자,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최근에는 이제 로봇뿐만 아니라 바이오로 수급이 좀 많이 이동이 되고 있는데 바이오로 이제 후속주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공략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반도체도 좋고요. 로봇도 좋고 2차 전지도 다 좋은데 앞으로 우리가 올라갈 종목을 미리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한국 PIM 여기, 로보스타도 여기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는 이 자리가 이제 중요한 타점이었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스윙입니다. 스윙. 2주에서 4주 정도 기다리는 종목이고요. 목표 수익률은 이제 2배, 100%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이 종목을 공략을 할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자, 다음 매집주 함께 공략을 하실 분들은 체크를 하셔서 맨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급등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반도체 소부장도 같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오테크닉스를 보세요. 여기가 14만원, 그쵸? 여기가 29만원, 2배 넘는 상승이 나왔고, 뿐만 아니라 뭐 테크윙 이런 종목들도 2배 이상 상승이 다 나왔어요. 자, 이런 종목을 밑에서 잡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전히 시장은 조정을 좀 받더라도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 그 중심에서 우리가 대응을 충분히 잘 하신다면 여전히 크게 수익을 낼 기회가 남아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때까지 함께 잘 대응해서 결과를 좀 가져가시기 바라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